없으면 됐어.
왜 모두 줄자가 됐어. 맨날 재고 쟀어. 나 비뚤하고 싶어.
됐습니다. 일단은 넉살 조금 힘겨워요, 표정.
아니, 하, 참나. 대단해, 가끔 보면.
네. <laughs> 한해 날라갔습니다. 매운 거 나왔어요, 한해. 자, 지금 찬혁 씨 약간 자신감 있는 얼굴이고요.
아니, 뭐 드시면 됩니다.
오! 진짜? 드시면 됩니다.
와.
자, 수연 양도 지금 미친 듯이 쓰고 있습니다.
나도 잘 들렸는데?
자, 아, 벌써 예약 들어와요. 나래 받스부터 오픈.
아니.
오픈!
내 모든 줄자를 재고 쟀어. 삐뚤어졌어.
여기서 좀 포인트는
줄자랑 삐뚤어졌어를.
아, 삐뚤어졌어.
아, 줄자 삐뚤.
네?
삐뚤. 삐뚤. 자, 신동엽 씨 받스방 오픈합니다. 오픈!
동엽이 형 많이 들었어.
모두 줄자로 됐어. 모두 삐뚤어지고 싶어.
아, 신동엽 씨가 힙합 쪽에 강해요.
강해.
어이, 야, 많이 들으셨네.
힙합을 했던 놈이니까 어렸을 때.
그때 힙합 없었다 그러는데.
완전 힙합이었어.
야, 힙합. 삐뚤어.
동현 받스방 오픈합니다. 오픈.
힌트를 알고 싶어. 삐뚤어지고 싶어. 이걸 잘못 들었나 봐.
나 비뚤하고 싶어. 비뚤하고 싶어.
자, 문세윤 갑니다. 문세윤 받스방 오픈.
내 몸은 줄자가 됐어. 재고 있어.
재고 쟀어가 아니구나.
아, 저팔계잖아요.
내 몸은 줄자가 됐어.
네, 모두 줄자가 됐어.
탱고 받스방 오픈.
왜 모두들 어쩌고저쩌고 비트를 알고 싶어.
아, 비트를 알고 싶어.
왜 웃어? 뭔데?
나랑 똑같이 썼거든. 비트를 알고 싶어.
비틀.
그리고 탱구 씨는
비트를 알고 싶어.
모두 줄자로 재고 잤어. 난 삐뚤어 알고 싶어. 삐뚤어.
아, 삐뚤어.
삐뚤, 비틀 뭐 이런 거.
들리는 대로 적었어요.
나 비뚤하고 싶어. 나 비뚤하고 싶어.
자, 이제 에이스 분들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빈지노와 가장 친분 관계가 강한 절친.
자, 보자 이제.
진호야.
이진호 씨 말고요.
진호야. 진호 형. 진호 형.
받스방 오픈.
아, 나 많이 못 들었는데.
아, 이게 뭔가요?
에이.
뭐야?
원래 말을 그렇게 치더니.
아니 형 그렇게 안다고.
이건 알아.
뭐야예요, 진짜.
삐뚤 하고 싶어야. 삐뚤 하고 싶어.
맞아요. 맞아요.
맞죠, 맞죠.
맞아요.
근데 이게 오, 역시.
오. 힘 실어주시네.
선생님 계시니까 또 든든하네요.